근로자의 날 출근. 기분 좋아지러 이안초밥으로 온 주인장. 전투 준비. 때깔이 너무 좋아 무슨 생선인지도 모르고 우선 짚고 본 돼지와 맛을 보여줄게요 있었는데요. 없습니다. 다음 접시 빠르게 이동. 컷 장면들의 인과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. 이번엔 먹는 컷이 있네요. 빠르게 다음 접시, 이번엔 새우초밥이네요. 이 집 새우 씨를 말릴 생각인가 봅니다. 다음은 연어. 접시가 분노처럼 쌓여버려 옆으로 치우는 직장인 일. 연어 아니었나요? 주인장 먹는 속도 담기엔 벅찬 쇼츠 1분. 잘 먹네요. 오늘은 혼밥이라 체면 생각 안하고 흡입 중입니다. 님들 몰래 집어든 마지막 초밥. 안와요.